샬롬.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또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8장 13절에서부터 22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드디어 노아가 이제 땅으로 내려옵니다. 370일 동안 방주에 있다가 이제 지면의 모든 물들이 마르고 땅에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자, 방주에 들어갈 때와 방주에서 다시 나올 때 이 세상은 변해 있습니다. 모든 생물들은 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죽어갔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죠. 노아의 가족을 통하여서 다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노아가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일까? 자, 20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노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그 출발점 앞에서 다시 심판 뒤에 이 회복을 앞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노아가 가장 먼저 취한 행동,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시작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 노아가 가장 첫 번째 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드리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회복은 바로 예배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망가졌던 것들, 그것이 새롭게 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 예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새롭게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 가정의 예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자녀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업이 힘들고 어렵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인하여 회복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편과 관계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되어지고 회복되어진다는 거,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반드시 놓치지 말고 보아야 될 부분이라는 것이죠. 노아는 이제 이렇게 새롭게 자신을 통하여서 시작되어지는 이 시점 가운데에서 무엇을 할지 몰라 막막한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습니다. 이것이 여전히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필요한 것이고요. 이 말씀 속에서 모든 새로운 출발점은 예배로부터 시작되어지고 또 우리의 모든 회복은 예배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것, 또 모든 것들이 망가지고 얽히고 설켜진 모든 문제들의 실마리들도 바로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해결되어질 수 있다는 것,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반드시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보고 싶은 것이요, 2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자, 바로 이 심음과 거둠의 법칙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노아가 이 땅 가운데 나왔을 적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7절에 이렇게 나와요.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자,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지요. 아담과 하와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지요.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그러나 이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만연함으로 말미암아 이미 노아의 방주 사건을 통하여서 물로 심판을 받았고, 이제 노아가 이 땅 가운데 다시 이 땅이 내려왔을 적에는 새로운 그러한 세상이 펼쳐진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리셋해 버리신 것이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똑같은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자, 이 노아의 가족을 비롯해서 그리고 노아가 같이 그 노아의 방주했던 그 동물들이 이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는 그 씨가 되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다시 주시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이 심음과 거둠의 법칙을 잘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씨를 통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할 것이다.
이 씨가 좋은 씨가 되어야지 생육하고 번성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심음과 거둠의 법칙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나는 어떤 씨를 심어야 될 것인가? 이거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놓치지 말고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좋은 씨를 심어야만 은혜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선한 씨를 심어야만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에 귀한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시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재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이 재정에 좋은 씨를 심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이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좋은 씨를 심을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영적인 갱신이 있기 위하여서는 이 영적인 갱신을 위하여서 우리가 먼저 좋은 씨를 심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좋은 씨를 심어야만이 그 가운데에서 알차고 귀한 그런 열매가 맺혀진다는 그 사실, 이 심는 대로 거둔다는 법칙, 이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가운데에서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 바로 좋은 씨를 심는 데서부터 비롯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오늘도 이 좋은 씨를 심는 데 있어서 게을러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녀가 좋은 씨로 열매 맺어지기 위해서는 자녀를 위하여서 끊임없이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씨를 심을 줄 아는 것. 우리가 물질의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는 정말 내가 아끼고 그것을 내가 이 물질에 대해서 욕심을 부린다고 해서 그것이 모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좋은 씨를 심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귀한 열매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이 평범하면서도 지극히 진리적인 이 하나님의 이 법칙을 우리는 한시도 잊으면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 좋은 씨를 얼마만큼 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가면서 오늘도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좋은 씨를 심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실천으로 옮기는 그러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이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친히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노아가 지면에 물이 말랐을 적에 이 땅에 발이 내디딜면서 제일 먼저 했던 것들, 우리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가지고 생각해 봤습니다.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예배가 필요하고요. 좋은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선한 씨를, 하나님을 위하여 선한 씨를 심을 줄 아는 것, 이 심음과 거둠의 법칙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좋은 씨를 심는데 게을리지 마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노아가 이 물이 마른 후에 땅에 발이 내딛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림으로 이 회복의 첫 단추를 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고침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림이 우선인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심음과 거둠의 법칙을 반드시 기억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 선한 씨앗을 심는데 게을러지지 않는 우리의 모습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